Sitting. 앉아서 자, 손을 좌우로 길게 뻗고 정수리를 천장으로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코로 마셔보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양손 끝을 좌우로 쭉 늘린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쭉 갈비뼈가 살짝 뒤로 가요. 아니, 뒤로 기대세요. 뒤로 기대세요. 그렇죠. 거기가 맞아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좌우로 더 늘리기. 후. 하나만 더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좌우로 더 밀어서 저 팔 안쪽이 저릿저릿하게 느껴지실 수 있도록 하실 거고, 그 상태에서 어깨를 으쓱 끌어올려 볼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자 그대로 팔을 좌우로 뻗은 모양 그대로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후. 다시 마시면서 up, 내쉬는 숨에 후 다운, 어깨 으쓱 하시는 거예요. 다시 어깨 으쓱 귀 쪽으로 쫙 잡아당겨서 일부러 상부 승모근 힘을 주고 다시 내려놓을 때 겨드랑이 밑에서 잡아당기는 힘 느끼고 마지막 하나 더 귀랑 어깨 사이로 무언가를 꼬집어낼 것처럼 최대한 많이 끌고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립니다. 두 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 끼시고요. 팔꿈치를 완전히 펼쳐내는 것이 아니라 살짝 오므려줍니다. 그 상태 그대로예요. 팔 고정하고 어깨 으쓱 4번 할 거예요. 어깨 완전히 끌어올려주고 내쉬면서 다운. 다시 마시는 숨에 으쓱 다운. 두 개만 더 끌어올려 볼게요. 안 됐어요? 훨씬 많이 끌고 와야 돼요. 훨씬 많이 하실 수 있으세요. 귀랑 어깨 사이 조금만 더 up. 다시 다운. 범위를 넓히시고요. 자꾸 체중 이동이 앞으로 가서 갈비뼈가 활짝 열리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들어 올려볼게요. 힘 조금 주고, 자, 두 개만 더 마시면서 어깨 으쓱. 훨씬 많이 올라와야 돼요. 좀만 더 하실 수 있어요. 왼쪽 1cm 더. 그렇죠. 다시 다운 하고 완전히 힘이 풀어지는 게 느껴지는데 자꾸 체중이 앞으로 이동하네요. 갈비 힘 조금 주세요. 마지막 하나 더 up, 더 up, 들어올려, 들어올려. 왼쪽 왜 이래? 왼쪽 3cm 더 up, 3cm는 더 해야겠다. 왼쪽, 그렇지. 둘 다 5cm, 둘 다 1cm, 0.5mm 였어요. 미안해. 더 들어올려. 여기 더. 왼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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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다운. 후. 자, 이제 손 만세해서 똑같이 실행할게요. 자, 어깨 으쓱.
그리고 다운. 어깨 으쓱하고 내리는 동안 고개의 움직임은 전혀 없습니다. 그대로 어깨 으쓱. 다시 다운. 세 개만 더. 어깨 으쓱 들어 올려보세요. 손을 약간 요렇게 바꾸는 게 좋겠어요. 좀 더 up. 귀랑 어깨 사이로 좀 꼬집을 수 있어요. 왼쪽 0.5mm 더. 그렇지, 다운. 약간 말랑말랑하게 힘 풀어지게 두 번만 더 up. 왼쪽 안 올라, 왼쪽 안 올라, 왼쪽 좀 더 해야 돼요. 하나만 더. 후, 다운. 이제 두 개만 더 할게요. 자, 다시 up. 왼쪽에 힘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생각보다. 그렇죠. 정수리 천장으로 up. 그렇죠. 다운. 마지막 하나 더 마시면서 up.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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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다 해볼게요. 여기 진짜 달라, 높이. 더 해보세요. 그렇죠. 고개 뒤로 살짝. 네, 거기서 다운. <laughs> 자, 오케이. 어깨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이 운동을 했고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는 요번에 사이드 스트레치를 조금 더 집어넣을 건데요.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네, 바깥쪽으로 <laughs> 돌려서 이렇게 4자 모양을 만들어낼 거예요.
너무 바보 같은 것 같아.
그럼 오른쪽 엉덩이가 약간 들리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건데요. 자, 일단 골반을 이렇게 한번 들어 올려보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운을 하면서 여기 고관절 안쪽이 조금 부드러워질 수 있게끔 시간을 벌어줄게요. 다시 들어 올려줬다가, 자, 대퇴골, 허벅지 바깥쪽이 바깥쪽으로 돌아가면서 천천히 앉아서 여기가 점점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할게요. 많이 아프세요? 하나만 더 up 들어 올려주고, 예, 내쉬는 숨에 다운 해볼게요. 후. 여기가 너무 아파서 엉덩이를 대고 앉으실 수 없을 경우에는 왼 엉덩이 들어볼게요.
괜찮은데.
괜찮아요? 내려놓고. 훨씬 편한 거죠. 아래허리를 완전히 펴줘야 되고 갈비 너무 열리니까 아래허리는 펴지만 등은 뒤로 기대셔야 되는 거예요. 복부 조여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왼손 바닥에 짚어내고 손 옆으로 뻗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엉덩이를 눌러내고 옆구리를 조여내면서 side bend가 되면 그게 머메이드 동작입니다. 길게 뻗어내실 건데 목이 앞에 있지 않게 목 집어넣으세요. 다시 마시는 숨에 up, 내쉬는 숨에 둘, 오른 엉덩이를 눌러내셔야 돼요. 그러면 옆구리 조이고 겨드랑이 조여서 손바닥으로 바닥 미시는 힘도 필요합니다. 두 개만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마지막 하나 더 마시고 내쉬는 숨 길게 가운데 손가락이 오른쪽 엉덩이 좌골로부터 늘어나는 상상하시고요. 이제 한 반 정도 돌아와서 오른 엉덩이를 눌러내신 다음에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손 끝이 르야님들 겨드랑이 밑으로 돌아가게 되어서 손이 바닥, 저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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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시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척추 회전을 만들어내시는데 배꼽을 잡아 당겨서 실행하시는 거예요. 배를 꽉 조여야 돼요. 다시 마시는 숨에 두 개 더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쪽 엉덩이를 눌러내고 배꼽을 완전히 잡아당겨서 좀 더 밀어내고 마지막 하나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회전하여서 여기서 등을 부풀리면서 마셔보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을 잡아당기고 갈비뼈가 녹아 내려가면서 1cm 더 뒤로 밀어내시는 거예요. 두 번 더 호흡. 내쉬는 숨 조금 더 회전되고 마지막 하나 더 내쉬는 숨 하고 길게 조여봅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반대쪽 하실게요.
혹시 뭐야?
네.
아, 위에는 안 된다. 이거 다
좌우 차이. 아이고, 좌우 차이가 좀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일단 스트레치 하고 엉덩이 들어 올려줬다가 올려줬다가 네, 그리고 얘를 대퇴를 바깥쪽으로 내리면서 천천히 앉아주는 거예요. 다시 들어 올려볼게요. 일단 조금 더 밑을 잡아서 이렇게 그러면서 앉아요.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서 얘가 이렇게 돌아가요. 다시 두 개 더. 조금 다른 게 느껴지세요? 몸통까지 이렇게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오리궁뎅이 해줘야지. 그래야지 언젠가 앉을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하.
마지막 하나 더. 네, 내쉬는 숨. 요렇게 그렇지, 앉아봐. 천천히 앉아봐. 오리궁뎅이. 꼬리뼈 말려고 하지 마.
아,
요렇게. 그래야지 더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아까보다 부드러워요? 반대쪽 엉덩이에 대시고.
네, 해야겠다.
네. 오른손 바닥 터치하시고 옆으로 나란히 해서 준비. 저도 좀 뻐근하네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이드로 늘려낼게요. 180. 다시 마시는 숨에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둘. 자, 배꼽으로부터 엿가락을 늘려서 구부리는 동작을 생각해야 돼요. 이러고 무너져 버리면 안 됩니다. 들어 올리고 옆구리를 늘리는 동안 오른쪽 옆구리를 조여서 사용. 다시 두 개 더 마시고 내쉬는 숨 겨드랑이 조여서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까지 도움받으셔서 왼 엉덩이를 자꾸 바닥으로 눌러내시고 목이 앞에 있지 않도록 자꾸 잡아당기시는 게 유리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쪽 옆구리로부터 왼 옆구리가 늘어나지는 거예요. 오른 옆구리의 힘으로부터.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숨 마시고 조금 돌아와서 내쉬는 숨 회전할게요. 후, 왼손 끝이 겨드랑이 밑을 지나서 뒷벽을 향해서 잡아당겨지고 조여내시는 거예요. 다시 마시는 숨 갔다가 내쉬는 숨 둘, 더 뒤로 뻗어보는 거예요. 다시 마시고 동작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더 많은 범위로 후, 세 번째 뒤로 마지막 하나 더 마시면서 그리고 내쉬는 숨 배꼽을 잡아당기고 어깨 과도하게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거기에서 등으로 마시고 내쉬는 숨 배꼽을 잡아당기면서 조금 더 회전해 봅니다. 분명히 아까보다 손을 더 뒤로 뻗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여기로 등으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저한테 더 닿아볼게요. 자, 갈비뼈를 확 조이고 이 엉덩이 내려줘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마시고 내쉬는 숨 배꼽을 몸 안으로 잡아당기고 왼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내면서 실행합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사이드 풀어냈고 어깨 불편하셨던 분은 좀 편해지셨을 거예요. 오늘은 일부러 조금 땀을 내려고 저희가 걸레를 가지고 왔는데요. 폼 롤러가 있으시면 폼 롤러로 하셔도 됩니다. 발 갈아 올려놓으시고 네. 팔꿈치 대셔서 플랭크입니다. 길게 뻗어서 코로 들이마셔보세요. 내쉬는 숨에 복부 조여서 무릎 끌고 옵니다. 복부 힘으로 다시 마시면서 갔다가 내쉬는 숨에 둘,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다섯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여섯, 일곱이요. 속도를 조금 높여보죠. 여덟이요. 아홉이요. 마지막 열이요. 쭉 뻗어주고 무릎 내려놓고 rest. 하는 시간이 아까우니까 down dog으로 하겠습니다. Down dog.
시간 안 아까워.
마음 편하세요. 무릎 접고 발바닥 바닥에 다 닿지 않더라도 자, 목부터 척추까지 일직선. 여기서 완벽하게 잘 되지 않으니까 꼬리뼈 살짝 말듯하게 했다가 내쉬는 숨에 오리궁뎅이 척추를 자꾸 펴주려고 합니다.
Rest가 전혀 안 돼.
Rest를 여기서 하셔야 돼요. 발 뒤꿈치 붙이려고 노력하고 발가락 살짝 들어서 골반 움직임만 3번 해보겠습니다. 꼬리뼈 살짝 말아줬다가 내쉬는 숨에 후 오리궁뎅이에서 엉덩이를 조금 더 천장에 보여줬다가 다시 둘, 힘 살짝 풀어줬다가 내쉬는 숨 오리궁뎅이에서 천장에 살짝 보여줘 봅시다. 마지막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 네, 그리고 나서 rest. 호흡 둘, 하나 더. 오케이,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발가락에 여기다 대실 거고 다시 똑같은 자세예요. 근데 이제는 파이크 동작. 엉덩이를 세워서 가지고 올 거예요. 손깍지. 네, 플랭크 자세 취하시고 자, 손가락을 바닥에 요렇게 터치합니다. 그렇죠. 손가락이 바닥에 닿게. 이제 숨을 마셔주시고요. 내쉰 숨에 자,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엉덩이를 천장을 들어올리면서 끌고 와요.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는 거. 내쉰 숨에 둘, 다시 마시는 숨 돌아오고 고개 버티지 말고 같이 이동합니다. 정수리가 바닥 쪽으로. 다시 마시고요. 3개만 더 하겠습니다. 다시 둘이요. 어깨로 바닥 밀어내셔야겠죠. 하나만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잠깐 내려놓고 rest 한번 하겠습니다. 등으로 많이 마셔주고 입으로 한숨 한 더 코로 들이마셔주고 한숨을 쉬어주겠습니다. 이제는 물구나무로 연결을 조금 시켜볼 건데 물구나무가 되지 않으면 그냥 그 전 단계까지만 하셔도 됩니다. 애초에 벽에다가 대고 하셔도 돼요. 물구나무 무서우니까. 자, 손깍지 다시 끼셔서 바닥에 터치. 하실 수 있을 만큼만 두 번 파이크 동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유입니다. 자, 파이크 준비. 마시고 내쉬는 숨 하나. 최대한 끌고 와야겠죠? 다시
죄송합니다.
마시면서 갔다가 내쉬는 숨에 둘 끌고 와서 최대한 끌고 와서
와.
네, 가능하시면 물구나무로 저도 잘 못해가지고 오래 걸립니다. 우와. 저는 여기까지밖에. 자, 이제 몸을 3분밖에 안 남았는데 몸을 풀어줘야겠죠? 뭘 해볼까? 어깨 했고, 전신 운동, 코어 했고, 엉덩이 안 했어요. 엉덩이 합시다. 자, 목 치워주시고. 고맙습니다. 타일의 정중앙에 서기요. 저랑 좀 멀어야 돼요. 그죠? 좀 여기 서보세요. 여기. 들어가요. 네, 주세요. 그렇죠. 자, 오른쪽 다리부터, 왼쪽 다리부터 운동해줄게요. 자, 오른쪽 발 수건에 터치. 네, 그렇죠. 자, 사방팔방으로 초코파이 운동 한번 해볼 건데, 자, 오른 다리를 앞으로 많이 보내면서 앉을 거예요. 왼 허벅지 앞에 힘으로 쭉 하고 길게 보내볼게요. 더 보낼 수 있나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보내면 안 되겠죠? <laughs> 다시 하나, 후, 이렇게.
거기에서 옆으로 보내볼까요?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오지 않게 바깥쪽으로 돌리셔야지 허벅지 앞만 일하지 않고 엉덩이도 일을 합니다. 다시 제자리, 다시 옆으로 쭉 밀어내볼게요. 깊이 안고 마시고 내쉬는 숨 아랫배 힘을 주면서 그대로 키가 커져서 돌아와 볼 거고요. 뒤로 보내볼게요. 뒤로, 뒤로, 뒤로 쭉 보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아랫배 힘 주어서 제자리로 돌아오고요. 하나만 더 뒤로 쭉. 자, 이제 크로스로 보낼 거예요. 몸통이 약간 틀어지겠죠? 약간 보내보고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제자리로. 이때가 엉덩이는 제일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느껴지시죠? 다시 둘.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배꼽을 잡아당겨서 마지막 하나 더 돌아옵니다. 바로 반대쪽이요. 짧아요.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자, 앞으로 하나. 이때도 엉덩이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은 거예요. 다시 둘. 허벅지는 당연히 쓰이고 있습니다. 돌아올 때 커지고 아랫배 힘 꽉 주면서 자, 다시 앞으로 보내서 바로 옆으로 가볼까요? 옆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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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쉬는 숨 그대로 커져서 up. 다시 둘. 자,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Up. 마지막 보내서 바로 뒤로 보내보죠. 길게 숨 마시고 내쉬는 숨 키가 커지고 아랫배 회음부 힘 주어서 up. 다시 내쉬는 숨에 이제 크로스 up. 하나 더 up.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